오늘은 새송이버섯 조림을 짭조름하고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즘 새송이버섯 이런 버섯 종류가 굉장히 가성비가 좋습니다. 이런 거를 버섯 간장조림으로 만들어 놓게 되면 밑반찬으로 아주 훌륭하게 먹을 수 있어요. 새송이버섯은 5송이입니다. 5송이 준비했고요. 대파 한 줄, 홍고추 하나, 통마늘 20알을 준비해 줍니다. 버섯은 취향대로 예쁘게 썰어줍니다. 너무 얇게 하시지 마시고 도톰하게 썰어주세요. 대파 한 줄이 들어갑니다. 대파 먹기 좋은 크기로 하나씩 집어 먹을 수 있게 썰어 넣습니다. 홍고추 하나는 반으로 쪼개주세요. 양념을 바로 끓여줄 거예요. 진간장 3숟가락 들어갑니다. 어간장이 있으시면 어간장 2숟가락만 넣으세요. 어간장이 없으시면 액젓 종류를 조금 2숟가락 정도 넣으셔도 맛있습니다. 그리고 미림입니다. 미림이 3숟가락 들어가고요. 물이 150ml 들어갑니다. 이거는 조청입니다. 조청을 2숟가락만 넣고 먼저 간장물을 끓여줍니다. 팔팔 끓여주세요. 조청이 없으신 분들은 올리고당을 쓰셔도 되고요. 물엿을 쓰셔도 괜찮아요. 간장물이 좀 끓어오르면은 버섯을 넣어줄 겁니다. 간장물이 팔팔 끓고 있죠. 이러면 통마늘을 먼저 넣어주세요. 통마늘 넣어주시고요. 버섯 썰어 놓은 것도 같이 넣어줍니다. 굉장히 쉬워요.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도시락 반찬으로 먹어도 정말 맛있습니다. 간장물이 어느 정도 쫄아들 때까지 졸여줍니다. 간장물이 짜박짜박 이렇게 졸아들었죠. 이럴 때 대파를 넣어주세요. 대파는 미리 넣게 되면 푹 물러버려 가지고 집어 먹을 때 너무 물러도 맛이 없습니다. 짜작짜작 간장물이 있을 때 넣으시고 한번 마저 졸여주시면 대파가 딱 먹기 좋게 익어서 맛있습니다.
자, 대파가 익는 동안 참기름을 좀 넣을 거예요. 참기름은 다 되고 나서 이렇게 두 숟가락 정도만 넣어주세요. 그래야지 훨씬 더 고소한 맛과 함께 맛있게 즐길 수가 있죠. 잘 섞어주세요. 대파가 이제 어느 정도 투명하게 익어가죠. 간장물을 너무 프라이팬 밑에 바싹 졸여버리지 마시고 약간의 간장물을 남겨 놓으세요. 촉촉하게 윤기도 살아나고 그렇게 보관하셔야 됩니다. 불을 끕니다. 청양 홍고추 썰어 놓은 거 좀 넣어주세요. 그래야지 좀 소스가 매콤한 맛과 함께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통깨도 슬슬 뿌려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새송이 버섯 간장조림을 맛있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며칠을 냉장 보관하셔도 맛있게 밑반찬으로 요긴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